일정과 교육과정, 일정과 교육과정, 일정과 교육과정이. 안녕하십니까. 전남농업기술원 홍하연입니다. 이백십사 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간 기상 전망입니다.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은 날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영하 사 도, 최고기온 영상 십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으며 강수량은 평년보다 조금 많겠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 영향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매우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저비용 고효율 농업기술 정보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올겨울 한파 및 폭설이 예상되므로 월동무와 배추의 언피해 예방을 위해 비닐과 부직포로 막덮기를 꼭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무 배추에 막덮기를 한 결과 무 배추 조직세포의 어는 피해가 뚜렷하게 감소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비닐과 부직포를 함께 덮어주는 것이 비닐만 덮는 것보다는 훨씬 언피해 예방에 효과가 좋습니다. 무 배추는 비교적 저온에 잘 견디는 작물이지만 무는 영하 영 점 오 도 이하에서 배추는 영, 영하 칠 도 이하에서 언피해가 발생합니다. 특히 지난해와 같이 폭설과 강추위가 장기간 지속되면 언피해는 더 커지게 되므로 월동무, 배추에 막덮기로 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농촌진흥청은 벼 유전자 지도 제작 기간을 오 개월에서 일 개월로 단축할 수 있는 분자 마커 세트를 개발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마커 세트는 케이에이에스피 마커의 일종으로 사백 개의 마커로 구성돼 있으며 삼광벼, 주남벼, 오대벼 등 열세 개 국내 주요 품종의 유전체 정보로 발굴한 단일 염기서 열변이를, 열변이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마커 세트는 하루 십오만 점의 분석이 가능한 고속 대량 분석용 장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커형 분석에는 이 일, 분석 결과 확인까지는 삼 주, 유전자 지도 제작까지는 일 개월이 걸려 기존 방법에 비해 약 오분의 일로 시간이 단축됐습니다.
이 마커 세트를 주남벼, 남평벼, 주남벼, 삼광벼 분리 집단의 유전자 지도를 제작하고 병 저항성 유전자 탐색한 결과 벼 키다리병 저항성 후보 유전자의 위치를 밝히는 데 성공해 마커 활용성이 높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주 농업정책 동향 정보입니다. 전라남도는 가축 생태에 적합한 사육 환경을 조성, 소비자에게 안전한 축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추진 중인 전남형 동물복지 녹색축산농장을 백사십일 호로 확대 지정했습니다. 축종별로는 한우 육십구 호, 젖소 육 호, 돼지 십육 호, 닭 삼십삼 호, 오리 칠 호, 흑염소 십 호입니다. 올해 추가로 동물복지형 녹색축산농장을 지정받은 농가는 팔십일 호이며 이는 백이 호로부터 신청을 받아 심사한 데 따른 것입니다. 축종별로는 한우 사십구 호, 젖소 일 호, 돼지 십일 호, 산란계 이 호, 육계 구 호, 오리 사 호, 흑염소 오 호입니다. 시군별로는 해남 십이 호, 무안 함평 각 팔 호, 장성은 칠 호, 진도 신안 각 육 호, 강진 영광 각 오 호, 담양 사 호, 나주 보성 화순 각 삼 호, 순천 고흥 장흥 완도 각 이 호, 여수 광양 곡성 각 일 호입니다. 전남형 동물복지 녹색축산농장 지정심사는 서류심사와 현장심사 이 단계 절차로 진행되며 현장심사는 서류심사를 통과한 농가에 대해 실시합니다. 현장심사는 도와 시군 담당자, 외부 심사위원이 참여해 가축 사육 밀도, 가축 운동장 확보 여부, 축사 청결 상태 등 이십이 개 항목을 평가하고 합계 이백 점 중 백육십 점 이상을 획득하면 합격입니다. 지정된 농가에는 농장 유지, 관리 등을 위한 인센티브로 농가당 운영자금 삼백만 원을 지원하며 축사시설 현대화 사업 및 녹색축산기금 융자 등 각종 축산정책 사업의 우선 지원 대상 자격도 주어집니다. 이번 주 사업 신청 및 홍보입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이달부터 내년 이월까지 전국의 품목별 농업인과 농업인 조직, 귀농귀촌한 젊은 농업인, 영농법인 관계자 등 약 삼십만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합니다. 올해는 강화되는 농약 허용 기준에 대해 농업인들 이해를 높이는 내용을 중심으로 주요 농촌정책, 농업경영, 스마트팜, 작목별 신기술 등을 교육합니다. 강화되는 농약 허용 기준에 관한 교육은 농약의 안전사용 기준에 따라 올바른 사용 방법을 영상, 그림 등으로 소개하고 농업인들이 현장에서 겪을 수 있는 어려움을 사례를 들어 설명합니다.
또한 농촌 정책에 관한 내용은 농촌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농촌 주민 삶의 질 향상, 농촌 인구 유입 정책, 농촌 다움의 보존 및 증진 등을 소개합니다. 새해 농업인 실용, 실용교육은 일정과 교육과정은 지역별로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거주 지역의 농업기술센터에 문의 확인해, 문의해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백십사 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